근데 여러분들 시작을 해보면 상가를 갖다가 빌리는 순간에 뭡니까? 보증금이 들어가죠. 그 다음에 월세가 들어가죠. 월 관리비가 들어가죠. 그 다음에 뭡니까? 제재공과금, 전기세, 물세 이런 것들이 다 따르고 상가 관리비도 내야 되는 부분이 있고 하다 보니까 모든 게 돈입니다. 센터 운영은 점점 점점 자 누구의 부담이 됩니까? 이게 운영자 개인의 부담이 되는 거예요. 이 돈을 어떻게 해결할 거냐는 거죠. 자, 지역아동센터는 첫 번째, 우리가 영리사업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있습니다. 어떤 어려움이냐면 이런 거죠. 지역아동센터를 사회적 협동조합 법인으로 우리가 만들어 놓고 지역아동, 어, 뭡니까? 사회적 협동조합의 영리사업을 우리가 머리를 짜내는 것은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.